나와야 돼.
설마 밖으로 나오는 거 아니겠죠? 어디야?
뭐지? 여기 우리 집 앞, 우리 집인데?
밖인데? 집 앞, 왜? 헉, 뭐야?
뭐야, 우리 집이야, 여기. 뭐야, 여기.
<laughs> 와, 이거 반전.
<laughs>
와, 와, 우리 집 밑에 뭐가 있었던 거야?
이게 뭐야? 이게 우리 집이라고?
아니, 우리 집 밑에 뭐가 있었던 거야?
아, 어. <laughs> 아니, 이게 뭐예요, 지금?
뭐야? <laughs> 온 김에 자고 가요? <laughs> 일로와.
어? <laughs> 아니, 이게 뭐야?
와, 우리 집 밑에 대체 뭐가 있었던 거야? 말도 안 돼.
아니, 우리 집 밑에 <laughs> 아, 무한이 어서오세요. 아니, 우리 집 밑에 이런 게?
미쳤네. 야, 반전이다. 와, 반전 드라마였어. 몸 좀 녹이시죠?
우와. 예. 이야, 씨.
와,
진짜 반전이다.
진짜.
아, 아까 동굴 지도 좀 볼 걸 안에서.
<laughs> 진짜 끝이었네. 저 뭐야? 아, 깜짝아.
응?
우리 집에 오리 머리가
머리가 있다고요?
<laughs> 오리가 돌아다녀.
깃털 있다. 깃털 10개.
어? 어? 뭐, 오, 모이네.
네, 깃털 모였어.
아, 이 나무 내가 나중에 실수로 베면 진짜 웃기겠다. <laughs>
근데 그거 꺼놨잖아요, 저희. 아, 아니구나.
나무는 벨 수 있죠. <laughs>
맞네, 맞네, 맞네. 일단 저장을 한번 하죠, 그럼.
저장하고 잠도 자고.
저장을. 이제 싱크홀을 가면 된다고요?
어떻게?
다 본 건가요, 이게? 아니, 싱크홀 가려면 아까 그 동굴에서 가는 거 아니에요? 그 왼쪽. 어이, 추워. 어이, 추워.
배고파. 잠깐 물고기 잡아야겠다. 물고기 드실?
오, 비 와가지고 물 엄청 많아요.
<laughs> 깨깨님 것까지 잡아드려야지. 아이고, 근데 물고기가 잘 피하네.
이거 말린 물고기도, 이거, 아, 물고기 마르지도 않은 것 같은데? 너무 빨리 하고 있네.
<laughs> 너무 빨리. 진짜 이렇게 집에 올 줄 몰랐다.
어. 아, 위에 토끼고기 마른 것 같아요. 챙겨가요, 그거 나중에 갈 때.
이야, 점프샷 안 되네. 아, 여기서 다시 타잔처럼 돌에서 뛰어가지고 혓! 아, 안 되네.
그 왼쪽 동굴에 더 볼 게 없는 건가? 그 왼쪽 동굴 들어가서 집 안 간 곳 있으면
아, 물고기 날라갔어. 볼게
물고기를 하나 먹을까요? 오, 물고기가 배가 은근 많이 차네?
꽉 차요. 좋아. 근데 잡을 수가 없어.
응.
얘들 다 멀리 갔어. 똑똑한 얘들. 그래도 우리 왼쪽에서 잠수복 얻었으면 뭐 할 거 없지 않을까요? 이제?
이제 우리가 얻어야 할 유니크 아이템이 이제 없는 것 같아요. 그치?
싱크홀 가는 방법은 짚라인 비비기 등딱지.
뭐?
그렇게 내려가야 돼요? 아니, 그 싱크홀로 내려가는 길이 있는 거 아니에요? 동굴로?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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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
진짜 우리가 길을 만들어야 돼요? 그러면?
진짜 그렇게 내려가야 돼요?
<laughs>
아니, 세상에 진짜 그렇게 가야 된다고요?
아, 진짜 저기다가 뭔가를 만들어야겠어.
여기 물고기.
어? 구웠어요? 어떻게 잡았대?
네.
잘 먹을게요.
<laughs>
잠깐만, 짚라인을 만들어야 된다고요? 짚라인이 있어? 설치해야 되나? 그 책에 있나?
그러니까 짚라인은 어떻게 가는 거야? 만들어야 돼요? 근데 아래까지 어떻게 만들어요?
등반 밧줄? 이런 건가? 모르겠다.
등반 밧줄?
짚라인 있긴 있는데 그러면 아래도 설치를 해야 될 텐데.
아, 그렇네. 그러니까 아래도 설치해야 되는 거잖아, 이거. 하려면.
이상하네. 어렵다. 이겼나? 이겼다.
와, 싱크홀을 그런 식으로 가야 돼요? 그렇게 만들었지 않았을 것 같은데, 게임을. 동굴로 가는 길이 있지 않나요? 사슴.
<laughs> 불쌍한 사슴. 덫이 발동도 안 돼 있는데 걸려있네 거의.
<laughs> 그니까요.
토끼 덫 봐야겠다.
이거 사슴. 어, 저 이거 사슴, 아이고, 징그러. 사슴 이거 고기 좀 알려주세요, 이거.
왜? 까릿?
저, 꽉 차가지고.
꽉 찼어요 거기?
네.
가방에 대체 뭐가 있는 거예요?
뭐.
<laughs> 가방에 대체 뭐가 얼마나 있는 거야?
가방에 고기가 꽉 찼어. 말려주세요. 요즘 저 위 2층에 그 지붕에 토끼고기 있어요.
응.
그 마른 거. 그거 챙겨가요.
까릿. 아, 근데 이게
아, 내려가는 방법이 여러 개라고요? 동굴로 통해 가거나, 짚라인을 통해 가거나, 비벼서 내려가거나, 등딱지 좀.
땅.
와, 비벼가지고 물 봐요. 이야, 씨.
와, 진짜 많다. 마셔야지 바로. 꿀꺽.
한번 마셔줘야지, 나도.
<laughs> 와, 신선한 이 맛.
가기 전에 저장 한번 하죠. 죽을 것 같으니까.
<laughs> 뭐해? 아유, 그런 생각을 하면 진짜 죽습니다.
죽을 것 같아, 죽을 것 같아.
아니, 안 죽을 수 있어. 죽고자 하면 살 것이고 살고자 하면 죽을 것이다.
우와?
왜?
방금 소리 들으셨어요?
아? 뭔 소리예요?
엄청 큰 몬스터 소리 들렸는데.
그러니까 이거는 사람 형 몬스터에서 나올 수 있는 소리가 아닌데 이거 하마한테 나는 소리인데? 뭐야? 오씨, 공룡 아니야? <laughs> 공룡인데?
<laughs> 여기 근처에 있는 것 같은데? 이거 거 아니에요?
그러니까 제 사플 경험으로 봤을 때 왼쪽인 것 같습니다. 이쪽? 아, 저기 있다, 저기 있다. 와, 나 저기 있다, 저기 있다.
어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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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디.
드라곤.
<gasps>
어떻게? 기계한 갑옷 한번 얻어야죠 또 오랜만에.
동굴은 싱크홀 위에 큰 강을 건너가야 된다고.
함정 다 설치해. 함정 다 설치해.
나머지는 싱크홀에서 하는 방법. 오케이, 오케이.
아.
그럼 아까 그 장수정 있는 데는 더 볼 게 없는 거예요? 뭐야, 왜 사슴이야? 왜 사슴이야?
어? 웬 사슴? 고기 또 말려야겠네.
이거 말려주세요.
내가 말려올게요.
메주님. 네.
가죽은 다음.
엔딩 보는데 오래 걸리나요, 혹시? 여러분? 그 싱크홀 만약에 내려가면은? 가고 나서.
아씨, 말린 고기를 걸어버렸어.
좀 걸릴 것 같은데?
까리 좋아.
아니면 이거 저장을 해놓고 이거 엔딩 보는 거를 다음에 볼까요?
응. 아, 그럴까요?
약간 시간이 좀 애매할 것 같지 않아요?
응. 아, 맞아. 중간에 걸리면 또 나가기가 애매하겠다.
그러니까요.
그지?
예, 그러니까 중간에 걸리면 이제 또 이제 오버되는 거지, 시간.
그러니까.
<laughs>
<laughs> 우선 저장을 하고.
1시간 정도 걸린대요. 그러면은
응. 진짜 우리 근데 벌써 엔딩을 보는 거야?
어떻게 해야 되지?
와, 우리 진짜 대단하다.
<laughs> 아니, 나 이렇게 엔딩을 빨리 볼 줄 몰랐는데?
그러게요.
싱크홀 내려가서 1시간 정도 걸린다니까.
와, 엔딩이다. 나 사실 이렇게 엔딩 보는 게임 많지 않은데.
네, 저도요.
<laughs> 아, 진짜?
<laughs>
<laughs>
저도 스스로 막, 저 위쳐도 작년에 사놓고 엔딩 못 봤거든요.
응. 그거 엄청 길잖아요.
<laughs> 예, 그 너무 길어가지고, 그래서 스토리 다 까먹어가지고 만약에 할 거면 처음부터 다시 해야 될 것 같아요.
저도 제대로 본 거. 음. <laughs> 저도 위쳐하다가 말았는데. 아, 와, 그 쉬리 구하면 끝나는 줄 알았는데 뒤에 더 이야기가 있더라고요.
한 20시간 했거든요? 하다가 말아가지고.
와.
네.
그래서 멘붕 와서 그때부터 못하고 있어요.
그럼 되게 애매하다. 그러면은 나중에 이거를, 이거 1시간 남았다고 하니까.
음. 근데 그 사람이 1시간 남았다잖아요. 저희한테 두세 시간이에요.
네. <laughs> 그럼 막 많이 걸려도
<laughs> 아시죠? 아.
2시간 하고, 나중에 만약에 같이 이거 하면은, 시간 막 하면은,
음. 음. 쟤 어디 가냐? 어.
하고 만약에 시간이 남으면은 같이 뭐 레식을 할까요?
아, 좋죠.
시간이 좀 짧게 남았으니까.
레식 좋지.
예. 그런 식으로 해도 괜찮을 것 같아요. Easter egg를 찾으라고요?
어.
그러면은 글라이더 타고 내려갈 수 있다고요? 그런 게 있어요?
글라이더? 글라이더?
글라이더가 있다고요?
야, 글라이더 있으면 그건 찾으러 가야 된다. 와.
Easter egg. Easter egg라고 있는데?
글라이더는 부상자가 없죠. 생존자와 사망자가 있을 뿐입니다.
야, 이거 왜 안 잡혀? 고기?
나는 보이지 않아. 칼로, 오, 칼로 잡을 수 있나?
됐다! 보이시나요?
우와, 우와, 왕건이다.
<laughs> 왕건이 잡았어요, 왕건이.
와, 이거 2인분, 이거, 와, 이거 4명이서 먹겠는데? 와, 월척이네.
<laughs>
이거 낚시 게임이잖아.
뭐야.
하지만 말리면 똑같습니다, 모양이.
말린 고기 왜 이렇게 많아, 나? 이렇게. 이렇게인 것 같은데? 말린 고기? 그렇지. 말린 고기 3개. 아, 이건 생선전이다. 이거 들어. 이거 말려. 요거는 말린 거겠죠? 오케이. 다 말린 고기.
살림 잘했네.
어. 살림 잘 차렸어요, 여기다가. 이거 토끼고기 이거 마른 건데 이거 왜 안 가져가세요?
아, 진짜. 어떻게 딱, 어떻게 딱 보고 알아요?
응.
딱 봐도 말라 있나?
뭔가 딱 봐도 너무, 너무, 너무 똥색인 거.
<laughs> 그러게.
너무 똥색인 거.
근데 됐다. 오.
응. 그거 나중에 이제 챙겨가면 되죠.
너무 똥색인 거. 딱 봐도 아네.
얘는 약간 생고기 같잖아요, 뭔가 딱.
응. <laughs> 거의 진짜 원주민인데.
예.
님 VR로 하고 계시는 거 아니죠?
<laughs>
<laughs> 너무, 너무 진짜 너무 잘하시는데?
어. 그러면 일단 저장하고 여기 끝내고 나 이거 엔딩은 다음 합방 때 보죠.
다음 시간에 이대로면 이번 주 내에 만나겠는데요, 또?
네, 다음. 네, 이번 주 내에 만날 것 같은데.
<laughs> 아, 맞아.
이거 안 그러면 스토리 까먹는다고. 여기 어디였더라 이러면.
뭐 근데 스토리라고 할 것도 없지만.
아, 까먹어, 까먹어.
<laughs> 야.
이러다 내일 합방하는 거 아니죠?
아, 네. <laughs> 와.
<laughs> 오케이, 오케이. 그러면 여기까지 하고
하고 다음 저녁, 평일 저녁이나 뭐 주말에 그럴 때 봅시다.
평일 저녁이나 주말에 하거나. 오케이, 오케이.
네. 그러면 인사하는 건가요?
네, 여기서 인사. 카타나 들고 인사해야겠다.
수고하셨습니다.
응? 뭐지?
불 안 붙였어. 우리 어차피 저장 안 되는 거 알잖아요. 한번 집에다 다이너마이트 던져봐도 돼요? <laughs> 왜 불안해요? <laughs> 아, 우리 저장 안 된 거 알았잖아.
어. 좀 불안해요.
우리 저번에 싸웠는데. 알았어.
응.
아예 궁금했는데 안 되겠네. 집어 넣어놔야지.
집어넣어, 집어넣어요.
알았어, 알았어, 알았어. 넣어도, 넣어도. 아예 그러면 조명탄 괜찮지.
조명탄 어때요, 아니면?
<laughs> 설마 다 불타는 거 아니겠죠? 가스 한번 던져보세요. 아, 근데 조명탄은 괜찮을걸?
응. 조명탄.
괜찮지, 조명탄은.
무서우니까 집 앞에 던질까?
아이, 뭘 겁을 냅니까? 조명탄은 괜찮습니다.
응.
제가 보증하죠. 안 되면 제가 저거 제대로 그대로 지어놓겠습니다. 봐봐, 괜찮잖아. 봐봐, 봐봐.
뭐야? 이게 끝이야?
괜찮네. 아무것도 없어요. 뭐야?
부서지면 저장하고 나중에 메주니 샀다.
심지어 뭔 소리야 저건 또.
에헤. 어디 갔어, 조명탄?
심지어 집을 통과했는데요?
<laughs>
물속으로 들어갔어.
아니, 뭐야, 왜 물속에 들어가, 그게.
물속에 들어갔어. 뭐야? 노잼.
아, 오케이. 잠시만요.
왜? 오, 사슴이다. 애들이 왜 다 피칠갑을 하고 있냐, 사슴이.
사슴.
잠깐만, 램프도 부셨는데?
뭐야. 아, 물에 빠졌어.
뭐가?
조명탄이. 조명탄이 물에 빠져서 꺼졌어요.
아, 나한테 던지려 했구나.
<laughs> 아니, 무슨 소리예요?
그랬구나. 그랬구나 게임 아세요?
오해예요. 오해예요. 저 사슴한테 던지러, 사슴. 사슴. 뭐예요?
<laughs>
다이너마이트 던지신 거예요, 지금? 아니, 우리 거북이 등딱지.
아니, 저장 안 됐을 거예요.
음.
<laughs> 꺼진다, <laughs> 아, 화났어, 화났어.
<laughs>
지금 화났어, 화났어. 아, 아까 다이너마이트에 넘어진 모습이 아주 보기 좋더라고요.
아니, 이거, 아니.
나중에 그걸로 짤 만들어놔야지. <laughs> 아, 꺼지네, 꺼지네. 이거 숯이야?
아, 아.
뭐야? 껌댕이네. 겁은 나서 다이너마이트는 못 던지겠죠? 겁나서 다이너마이트 못 던지겠지?
진짜.
어?
저 던집니다.
나 왜 집인데? 집인데 던질 수 있어요? 못 던져.
던집니다.
에이, 못 던지지.
던집니다.
우리 겁쟁이가 못 던지지. 못 던지지.
던집니다. <laughs>
진짜? 뭐, 에이, 어! 우와, 저 미쳤나봐, 저 사람. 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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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리의 삶의 터전이 날라갔어.
저 진짜 던집니다. <laughs>
와, 사람 보셨어요, 저 사람? 여러분, 저 사람 보셨어요? 저런 사람이에요.
아니.
근데 체력에는 피해가 없다. 아, 우리 PB 꺼놨지. 자꾸 조명탄을 왜 던져?
네, TV 꺼서.
<laughs> 꺼진다.
<laughs>
와, 뭐, 와, 와.
집이 날아가서. 다시 로드 해봐요. 불안하니까.
알았어, 알았어. 나갈까요?
나가서 다시 로드 한번 해봐요.
오케이, 오케이.
무서워, 무서워.
군마개님이 못 봤대. 와, 자기
아, 못 봤대요?
스트리머라고 봐주는 거 봐.
아. <laughs>
나 만천하에 알릴 거야.
계속하기. 아까 저장한 게 여기다.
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. 어.
아, 18일이 지나갔네. 데이 18이라고 뜨네. 초대를 보냈죠. 자, 게임 다시 해볼까요?
두근두근.
집이 과연 잘 있을지. 아, 폭발물과 화염병은 대부분 적에게 효과적.
두근두근.
역시.
안 날라갔어. 설마. 날라가면 어떡하지? 컴퓨터 켜놓고 나왔다 오시면 이제 제가 복구 방송하는 거죠, 뭐.
에이, 설마.
혼자 나무 캐고.
<laughs> 다행이다, 다행이다.
응?
다행이다, 다행이다. 제가 더 먼저 로딩됐죠, 호스트가.
역시, 아, 이거 방장 버프 진짜. <laughs>
야, 다행이다. 야,
짠. 역시, 역시.
야, 그대로 있다, 그대로 있어. 아, 다행이야, 다행이야.
그대로네, 다. 아, 그럼 터트려도 된다는 거네, <laughs> 언제든지.
다행이야, 다행이야. 아, 윤님 어서오세요. 다행이야, 다행이야. 진짜 오랜만이에요. 그래요?
와, 근데 제가 나중에 영상 보여드릴 건데 진짜 무너졌을 때 리얼했어요.
네. 응.
한번 보실래요? 들어가 보세요. 진짜 리얼해.
들어가 보라고요?
아, 들어가 봐요, 집. 아니, 안 죽어, 어차피.
아, 아니, 안 죽긴 하지만 이거 굳이 봐야 되나요?
안 죽잖아. 진짜 진짜 봐봐요. 더 깊숙이. 더 깊숙이.
더 깊숙해?
응.
나 무서워!
진짜. 아, 뭘 무서워. 안 죽어, 안 죽어. 진짜 리얼해요. 한번 보세요. 집 무너.
어!
어때?
어!
어때요? 진짜. <laughs> 그치, 무섭지?
물속에 나무들이 <laughs> 저장하고 복구 방송 보자고요?
<laughs> 먹고 아니, 무슨 소리야. 전부 악마들이야, 진짜.
<laughs>
내가 저장할 집이 없어, 근데. 어떡하나.
우리 이거 잠수정으로 왔던 동굴 다시 들어갈 수 있나 혹시? 그것도 궁금한데?
우리 아, 잠깐만. 우리 그거 하려면 되돌리기 하고 하는 게 좋지 않아?
뭐요?
아, 지금 어차피 놀 거니까?
아니 그냥 놀 거니까 그냥 확인만.
오케이. 와, 근데 진짜 소름이었어요. 와, 집 밑에 저런 게 있었다고?
아, 다시 갈 수 있다고요? 어딨지? 근데 그 동굴이?
가운데 구멍.
가운데 구멍?
어디지?
어딨지? 어디지? 우리 어디로 나온 거지?
와, 진짜 나왔을 때 어디 있을까? 집,
아니 진짜 집이 너무 바로 앞에 보여가지고 물속에서부터.
나 소름이었어. 소름이었는데. 어디 있지?
가운데요. 2층까지 안 왔는데?
그러니까 좀 가까웠어요. 그 수풀에 숨어져 있나? 구멍이 워낙 좁아가지고 근데.
이거 땅을 보고 다녀야 되나 이렇게.
응, 이키가 떠야 될 거야, 이키.
이끼?
와,
이끼 이쪽에 있는데?
이키. 어디지?
어?
찾았어요?
여긴가? 여기다 여기. 예, 찾았어요.
아, 위에서 봐야겠다.
여기 여기 여기.
아, 오케이.
여기 저기 저 있는데 와보세요.
아, 보이네, 딱.
아, 다시 들어갈 수 있네. 여기 한번 들어가서 맵이나 한번 확인하고.
와, 진짜 식스센스급 반전이었다.
그니까 어디 나왔는데 우리 집이야.
맵으로 확인하려면 육지로 나가야겠죠?
응. 뒤로 다시. 지 어디 있지?
육지가 안 나.
이렇게 깊었었나?
와,
여기 아니다. 아래로 내려가야 되나 봐. 여기다 여기.
더? 어디, 어디, 어디?
여기 아니야? 아닌데? 어디로?
와, 아니, 거기 아닌 것 같은데요?
길이 어디지?
이쪽, 이쪽 쭉. 여기도 아닌, 아, 여기 있네.
아, 여기다 여기. 여기다 여기.
와, 길 미쳤다.
와.
나왔다, 나왔다.
지도 봐봐요. 다 봤어요?
아직 다 아직 안 찾은 것 같은데.
그러게 지도 본 게 별로 없는데?
<laughs> 와,
별로 안 본 것 같은데 저희 동굴?
응, 별로 안 봤어.
이렇게 별로 안 보고 싱크홀 그냥 가도 되나요? 동굴 다 안 봐도?
뭐 근데 이제 얻을 게 있나요?
나머지는 싱크홀 통해서 이제 막 뭔가?
근데 싱크홀 가는 법을 이제 또 그것도 연구해야겠다. 아, 나 잠깐만.
네, 카드키 동굴 갔다 왔죠.
오, 왜 안 죽었지?
아이고. <laughs> 네, 카드키 동굴 갔다 왔죠.
왜 안 죽었지? 갔다 왔죠.
카드키도 있어. 네.
카드키 있잖아.
네. 필요한 아이템 얻었으니까 동굴 더 필요 없는 거예요, 그럼.
아, 나머지는 싱크홀 안에 들어가서 그 싱크홀이래요. 아, 밖에서 갈 수 없네. 예, 예. 오케이, 오케이. 아, 여기서 빠이빠이 하죠. 이 몸을 부들부들 떨고 있지만 몸이 곧 얼어서 죽을 것 같지만.
<laughs> 자고 나면 괜찮을 거야. 이거는 꿈일 거예요. <laughs> 여기서 떨어져도 안 죽어요.
여기
신기하지 않아요? 봐봐요.
죽을 것 같은데.
안 죽었어, 안 죽었어.
진짜요?
응.
왜 안 죽지?
빨리 와봐요.
죽지는 않지만 체력이 엄청 다는데요?
<laughs> 웃겨.
제 화면 회색인데?
<laughs> 저도 회색이에요, 사실. <laughs> 아! 아파, 아파, 아파.
<laughs>
아. <laughs> 저도 사실 회색이랍니다.
네.
와, 죽는 줄 알았네. 아, 그러면 수고하셨어요. 다음 시간에 뵙시다.
네, 고생하셨습니다. 다음 시간에 그러면 뵙는 걸 할게요. <laughs> 마겠니? 아, 그냥 죽진 않네요. 네, 죽진 않지만 체력이 엄청.
응, 죽진 않죠. 전 거짓말한 적 없어요. <laughs>
네.
안녕.
안녕히 계세요.
안녕히 계세요.
네, 여기서 인사를.
빠이빠이.
바이바이. 고생하셨어요.
수고하셨어요.
네.
자, 끝. 그럼 저도 이만. 안녕.